안녕하세요. 늙은도령입니다. 예, 언론 개혁이 정말 화두고 언론의 문제가 너무 크고, 그런데 세상을 다른 시선으로 본 사람 중에 한 사람이 이 팩트풀니스를 쓴 사람이에요. 근데 그 이 사람은 세상은 생각보다 조, 좋아지고 옛날보다 분명히 낮았다라는 거를 통계적으로 쭉 보여주고, 그거에 대해서 쓰고, 인간이 왜 이렇게 잘못 생각하고 있는지, 세상을 암울하게 보는지 막 이런 것들에 대해서 하나하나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다른 관점에서 쭉 보면서 쓴 내용이에요. 그 중에 언론 부분이 참 괜찮아서 한번 생각할 만한 충분한 아젠다를, 그러니까 저 이슈를 던져줄 것 같아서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그러니까 제가 언론을 비판하면서 좌우를 막론하고 모든 언론이나 이런 게 너무 수준이 낮은 것 때문에 제가 되게 막 그 비판을 많이 했었고 했, 지적을 많이 했었던 내용들이 많은데, 요것은 어떤 새로운 시-, 관점에서 보는 거기 때문에 한번 읽어드릴게요. 저, 이게 소제목으로 언론인입니다. 지식인과 정치인 사이에서는 언론을 손가락질하며 진실을 보도하지 않는다고 비난하는 게 유행이다. 이게 물론 우리나라의 조중동처럼 아주 깨놓고 하는 거하고는까지 여기다 집어넣어야 될지는 잘 모르겠어요. 아무튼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어쩌면 나도 이 책 앞부분에서 그랬을지 모른다. 뭐 그, 그런 내용이 좀 앞부분에 있습니다. 우리는 언론인을 손가락질하기보다 이런 질문을 던져야 한다. 언론은 세상을 왜 그렇게 왜곡해 보여주는 걸까? 의도적일까? 아니면 다른 이유가 있는 것일까? 뭐 쉬운 답은 사실 먹고 살기 위해서예요. 그러나 이 사람은 그런 식으로 보지 않고자 하는 사람이니까, 그래서 이렇게 이제 화두를 던진 다음에 이제 가로치고 쓴 거예요. 이 사람이 이 책에서 자기의 생각 같은 걸 다른 생각일 수도 있다는 가로를 친 거니까, 의도적으로 만들어낸 가짜뉴스는 논의하지 않겠다. 자, 그래서 제가 아까 참 조중동이나 이런 것들을 예외라고 한 이유가 이것 때문입니다. 그것은 전혀 다른 문제이며 저널리즘과도 아무런 관계가 없다. 그건 저널리즘조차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언론개혁의 방향성을 상당히 잘 잡아야 되는 게 그 진보좌파도 마찬가지예요. 이건 똑같습니다. 그리고 나는 가짜뉴스가 우리 세계관을 왜곡하는 주범이라고는 생각하지 않는다. 우리는 세계를 단지 오해하기 시작한 게 아니라 항상 오해하고 있었다는 게 내 생각이다. 특이한 관점이죠. <laughs> 예, 아무튼 계속 읽을게요. 우리는 이천십삼 년 겟마인드 무지 프로젝트의 결과를 인터넷에 올렸다. 무지함, ignorance에 대한.
비비씨와 씨엔엔은 그 결과를 재빨리 주요 뉴스로 보도했다. 두 방송사는 우리가 제시한 문제를 자사 사이트에 올려 사람들이 직접 풀어보게 했는데 사람들의 정답률이 눈 감고 찍은 것보다 못한 이유를 분석한 수천 개의 짧은 글이 올라왔다. 그만큼 눈 감고 찍은 것도 그 무지의 그 기준보다 더 떨어졌다는 얘기예요. <laughs> 재밌죠? 그중 우리 주의를 사로잡은 글 하나는 이랬다. 언론 종사자 중이, 언론, 아, 언론 종사자 중 이 테스트를 통과한 사람은 한 명도 없을 거라고 장담한다. <laughs> 이렇게 했어요. 한 사람이. 우리는 이 생각이 퍽 흥미로워 정말 그런지 알아보려 했지만 여론조사 회사들은 언론인을 집단적으로 접촉하는 게 불가능하다고 했다. 언론사 경영주들이 허락하지 않았다. 물론 이해는 간다. 자신의 권위를 의심받는 게 달가울 사람은 없다. <laughs> 진지한 뉴스 방송사가 침팬지보다 지식 수준이 나을 게 없는 언론인을 고용했다고 알려지면 몹시 당혹스럽지 않겠는가. 자, 아주 중요한 부분이죠. 제가 하기에는 요즘 언론을 보면서 느끼는 게 그런 거는 있어요. 나는 어떤 일이 불가능하다는 말을 들으면 그걸 해보고 싶은 충동이 샘솟는다. 그의 일정에 언론 학술회의가 두 번 잡혀 있었는데 그때 설문조사 장비를 챙겨갔다. 이십 분이라는 강연 시간은 준비한 질문을 다 던지기에 턱없이 짧았지만 몇 가지는 물을 수 있었다. 여기에 그 결과를 소개한다. 비비씨, 피비에스, 내셔널 지오그래픽, 디즈니 등 주요 다큐멘터리 제작자들이 참석한 학술회의에서 또 같은 질문을 던졌는데 그 결과 역시 함께 소개한다. 그래가지고 인간과 영화 제작자는 침팬지를 이기지 못한다 라는 결과가 나왔다라는 거예요. 여기에. 잠시 제가 이렇게, 이렇게 들고 있을게요. 여러분들이 보고 캡처할 수 있게요. 자, 그러니까 미래 아동의 수를 예측하는 것, 영국은 팔 퍼센트 뭐 이렇게 쭉 했는데 미, 미, 미국 언론인이 삼십삼 퍼센트로 제일 높았지만 침팬지 수준이 거기에 딱입니다. 그 다음에 예방접종률에 대한 것도 쭉 했는데 전부 다 침팬지 수준 밑이에요. 여성의 교육 시, 수준을 얘기했는데 미국이 제일 실패를 많이 했는데 그것도 다 침팬지 밑입니다. <laughs> 그만큼 인간이 생각보다 무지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공지능이 그래서 더 무서운 거예요. 저처럼 책을 많이 읽었다 해도 하-, 그 지식이라는 게 이, 이 전체 있는 지식의 그 일억 분의 일도 안 될 텐데 그거를 인공지능이 그 일 초에 수천 조회를 왔다 갔다 하면서 할 수 있는 인공지능을 어떻게 당할 수 있겠어요?
이를 언론인과 다큐멘터리 제작자는 지식 수준이 일반인보다 나을 게 없고 침팬지보다도 못한 것 같았다. 이들 언론인과 다큐멘터리 제작자는 만약 언론인과 다큐멘터리 제작자가 전반적으로 이런 수준이라면 가로치고 다른 기자들은 이들보다 지식 수준이 높다거나 이들에게 다른 문제를 냈더라면 더 나은 결과가 나왔으리라고 믿을 만한 이유가 없다. <laughs> 그래서 다른 애, 다른 애들을 모아서 다른 애들 그 기자 언론인 출신들을 모아서 해도 똑같을 거란 얘기예요. 어, 이, 이 정도 수, 이런 수준이라면 이들에겐 죄가 없다. <laughs> 이 정도 수준이라면 죄가 없다. 아예 포기한 거죠. 언론인과 다큐멘터리 제작자가 세계를 극적으로 가르거나 자연의 역습 또는 인기, 인구의 위기라는 식으로 극적인 보도를 하면서 안타까운 피아노 음악을 배경 삼아 심각한 목소리로 이야기할 때 그들이 거짓말을 하며 우리를 의도적으로 호도한 것은 아니다. 나쁜 의도가 아니라면 그들을 비난하는 것은 무의미하다. 침팬지보다 못한 애들이 한 건데 뭐 거기에 대해서 비판하느냐 이거예요. 세계에 관한 정보를 전달하는 대부분의 언론인과 다큐멘터리 제작자도 사실은 세계를 오해하고 있기 때문이다. 언론인을 악마하지 마라. 그들도 다른 사람들에게 다른 사람들처럼 세계를 크게 오해하고 있을 뿐이다. 아, 이걸 어떻게 받아들일지 모르겠지만 우리 언론은 자유롭고 전문적이며 진, 우리는 우리 언론은 전문적이며 진실을 추구하겠지만 언론인의 독립성과 그들이 보도하는 사건의 대표성은 다르다. 그러니까 걔들이 독립성과 그들이 보, 보도하는 것들에 하고는 상관이 없다는 얘기예요. 개개인의 언론의 자유를 주장하고 막 하지만 그것과 그들이 실제 보도하는 것들이 뭐를 대표하는 건지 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어, 모든 보도가 그 자체로는 전적으로 진실이라도 기자가 세상에 알리기로 선택한 진실 이야기를 여럿 모으면 오해할 만한 그림이 나올 수 있다. <laughs> 언론은 중립적이지도 않고 중립적일 수도 없으며 그걸 기대해서도 안 된다. 충격적인 말 아닙니까? 우리가 말하는 객관성이라는 거요. 이런 거요. 독립성, 언론의 자유요. 다, 다 편중되게 돼 있어요. 자기 경험과 자기가 속해 있는 집단과 뭐에 다 속해 있게 됐고 게다가 무지하기까지 합니다. 침팬지보다도 못하게요. 그러니 언론이 답이 있겠어요? 그러니까 그걸 욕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 사람은 아예. 참 재밌습니다. 언론인을 대상으로 한 설문조사 결과는 심각한 재앙이다. 항공기 추락사고에 견줄 만한 지식 수준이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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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앞에 뭐야 저거? 어? 어? 이거 육삼 빌딩이네? 아, 또는 뭐 롯데 초고층 빌딩이네? 어휴, 꽝이네? 이 정도 수준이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항공사고, 심각한 항공사고 수준, 추락사고에 견줄 만한 지식 수준이다. 미국, 미, 요번에 미국 전투기 뭐 하나 떨어졌다면서요. 음, 어, 저기가 땅인가 봐요 하고 딱 착륙했는데 바다였나 보죠. 아무튼 하지만 언론인을 비난하는 것은, 어, 쫄았던 기장을 탓하는 것만큼이나 도움이 안 된다. 그보다는 언론인이 세계를 왜곡된 시각으로 바라보는 이유, 이렇게 가로치고 답. 그들도 극적 본능을 지닌 인간이라서 극적으로 만들어내는, 그래서 바라보는 이유와 언론 시스템의 어떤 요소가 그들로 하여금 왜곡되고 과도하게 극적인 뉴스를 내보내게 하는지 부분적인 답 가로치고, 소비자의 주의를 사로잡는 경쟁을 해야 하고 직장을 잃지 말아야 해서 정답입니다. 그래서 내보내게 하는지 이해하려고 노력해야 한다. <laughs> 그들도 인간이고 먹고 사는 애고 집에 가면 가, 뭐 이렇게 자식들 있고 뭐 그러니까 그렇게 산다는 거예요. 진중권도 그거에 똑같다는 거예요. 이 사람은. 그러니까 욕하지 말라는 거예요. 지패치보다 못하는 애를 뭘 욕하냐는 거죠. 예. 이런 것들을 이해한다면 언론을 향해 현실을 제대로 반영한 정보를 제공하도록 이런저런 식으로 변화라고 요, 변화라고 요구하는 게 대단히 비현실적이고 불공정하다는 걸 알 수 있다. 현실 반영은 언론에 기대할 만한 것이 못 된다. 언론이 사실에 근거해 세계를 보여주길 기대하지 말고 차라리 베를린의 휴일을 찍은 사진 여러 장을 지피에스 삼아 그 도시를 둘러보는 편이 합리적이라고 생각하는 게 좋다. <laughs> 재밌지 않습니까? 아예 언론에 바라는 게 없는 거예요, 이 사람은. 그들도 이 세상을 잘 보는, 잘못 보는, <laughs> 그래서 팩트에 관한 것은 진정이 하나도 없는 그들의 눈으로만 바라본 거라는 얘기예요. 이 책 재밌는 내용이 많은데, 아예 그런 것들 이렇게 찾아서 다시 찾아서 한번 읽어드릴게요. 근데 언론이 그 수준인 거예요, 이 사람은. 그러니까 언론인들이 자기들이 뭐 전문인이나 뛰어나다 뭐 얘기하잖아요. 제가 그렇게 안 보이는 이유가 왜 그러냐면은, 실제 언론들이 명심해야 될 게 뭐냐면은요, 자기들이 어떠한 분야를 다뤄서 기사를 내놓고 논평을 내놓고 오피니언으로 뭐를 내놓고 한다 그래도요, 그 신문이나 뉴스나 보도를 보는 사람들, 수많은 사람들 중에는요, 그들보다 뛰어난 전문가들이 항상 있기 마련이거든요. 그리고 다양한 눈으로 다양한 경험으로 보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언론인들이 지들이 잘난 것처럼 떠드는 거, 뭐 전문인처럼 떠드는 거, 저는 우스, 우스운 거라는 거예요.
그냥 그쪽에서 이런저런 거 사실에서 막 먹고 살라고 허겁지겁 다니면서 필요한 것만 쭉쭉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번에 그, 그 안진걸인가? 그, 그 소장이 뭐, 뭐 이렇게 조선일보 비, 비판하는 그 기자회견하고 뭐 고발하고 하는 거 가짜뉴스에 대해서 뭐 하고 안진걸 소장이 했는데, 안진걸 소장이 이걸 읽었으면 아예 무시했겠죠? 그거에 대해서. 근데 아무튼 하니까 조선일보 기자놈이라고 나와서 하는 새끼 그거 보세요 하는 짓거리. 지가 무슨 대단한 놈인 줄 알잖아요. 그리고 다 걸치고 어 저거 저거 씨씨 웃으면서 비웃으면서 아이고, 아니 전형적인 그, 그, 그 사이비 엘리트들 있잖아요. 지가 뭐 대단한 줄 아는 놈들. 지가 조선일보에 있으니까 그렇지. 아니 솔직히 얘기해보십다. 이재용하고 저하고 일 대일로 만나면 이재용은 저보다 한참 모자라는 인간이에요. 그런 식으로 따지면. 그럼 인간들이 왜 권력을 갖느냐? 그 제도와 거기에 힘이 있기 때문에, 거기에 자리에 있기 때문에 힘이 있는 겁니다. 그걸 모르는 거예요, 조선일보 그 기자놈은. 그러니까 이렇게 건방지게 나오는 거예요, 그 새끼처럼. 이게 그냥 조선일보 수준이 그런 거예요. 지들이 정말로 뛰어난 줄 알아요. 얼마나 형편없는 수준인지도 모르면서 언론이 그렇다는 겁니다. 팩트풀니스, 예, 팩트폴리스 이거는 한스 로슬링이라고 그 부인하고 같이 쓴 것 같은데 한번 재밌어요. 아, 이게 새로운 시각으로 세상을 보게 할 수 있는 것들이 많아요. 물론 여러 기적이 나온 것들의 것들을 새롭게 해석한 것들이지만 아무튼 재밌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읽어보실 만한 책으로 제가 뭐 추천할 수 있는 책 중에 하나입니다. 참 괜찮아요. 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